유하 유튜브 하이라이트 안녕하십니까, 키보입니다. 네, 갑작스럽게 제가 좋은 덱을 발견해가지고, 자, 암살자 덱인데 템을 약간 이제 다르게 가는 거야. 원딜한테 암살자 특성을 준다면 이제 치명타 데미지도 늘어나면서 암살자 그 시너지.
넌 이미 죽어있.
아니 뭐 좀 좋은 거 좀 떠라. 템도 좀 뜨고. 코로 봉방 같은 새끼들아. 아이, 물 맛있다. 내 몸에 샘솟는 미네랄 템. 아이템만 뜨면 돼. 그렇지. 아이, 떴고 좋고. 설마 요게 돈 뜨고 그러면 나 화낼 거야? 씨발놈아! <laughs> 미네랄이 샘솟아 샘솟긴. 화딱지 오지긴 하네 진짜. 좋은 것 좀 떠라. 좋은 거. 템 템 템! 탁! 오케이!
넌 이미
설마 여기에서도 돈이 뜨고 그러진 않겠지?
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
야! 1원 주고 2원 주고 그래도 아까보다 많이 줬네. 카직스라도 좀 떠줘야 되는데. 쟤들은 그래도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다. 아, 귀족이구나. 카타리나 뺑그리 돌아라. 탑블레이드! 야, 너 죽으면 안 돼. 돌기 전까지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. 오케이! 많은 걸 해내고 갔어. 나의 마음속에 기억해주겠다. 까다리나. 뭐고? 내가 방금 전에 빡쳐가지고 키보드 한 대 <laughs> 손으로 내려쳤는데
못했을 뿐.
지금 키보드 보니까 shift 키가 없어져 있노. <laughs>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. 씨발. 얼탱이가 없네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.
어디 갔어 이거? 아, 밑에 빠져있구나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초반에는 조금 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약간. 와우! 케넨에다가 뭐야 카직스까지. 이러면 이제 3 암살자 나와주고 케넨 넣어주면 나쁘지 않지. 다 돌려라 너를. 아, 계속 지노. 꼴등 됐네. 파이크 이성 좋고 쉔까지. 그래, 오른쪽에 몰아야 돼. 어이, 좆됐다. <laughs> 아이씨. 아, 시간초 못 봤네. 그걸 족발리냐? <laughs> 씨. 괜찮아! 사람은 마음먹기에 따라 모든 게 달려있다고 옛날에 해골바가지 물먹은 스님이 말했어. 여기서 뒤집게 먹고 가면 돼. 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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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쉔 내 거야. 알랄랄랄랄랄랄랄! 오케이! 자, 쉔이랑 BF랑 조합해가지고 드레이븐한테 주면 되는데. 오케이! 야, 드레이븐 떴다! 쉔 어디 갔어? 아, 씨발! 미친, 내가 유미가 돼. 아, 드레이븐한테 암살자 특성 줘야 되는데. 아, 쉔 유미 들고 있는 건 진짜 보기 싫네.
<laughs> 내 유미, 내 쉔한테 들은 유미 보고 물음표 치고 있네. 왜 임마! 주고 싶어서 줬다 이 새끼야! 아이 거미 새끼들아! 자, 붙인 게 오케이. 초가스 내꺼, 초가스 내꺼. 오, 오케이! 아, 이게 진작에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. 오케이! 드레이븐 이성! 아, 딜 좋고! 잘 가요, 잘 가요. 방금 전에 2000, 와, 1800! 야, 드레이븐이 구속으로, 암살자 넣으니까 구속으로 파고 들어가가지고 존나 다 때리네. 와, 존나 세다! 오호호호! 야, 5등까지 올라왔어요! 아, 얘 존나 세네 아니었나? 어, 지겠는데, 이거? 아이, 와, 드레이븐! 제발요! 와, 드레이븐 미쳤고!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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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적이다, 기적! 지금 뭐 개천도 아니고 그냥 오급수 똥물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용 됐어. 아, 맞다. 옛날에 이거 <laughs> 제가 용을 잡다가 제가 그때 체력이 한 2인가 3인가 얼마 안 남았을 때였거든요. 근데 용이 가엔을 들고 있는 거야. 나 힘내게 용을 잡았지. 근데 갑자기 용이 가엔 때문에 <laughs> 부활을 하는 거예요. 내 거 그때 남은 게 한 마리인가 두 마리 남고 어우 씨발 잡았다 하면서 좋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몸에 하얀색 연기가 돌더만 갑자기 살아나는 거야. 이게 그 용한테도 똑같이 효과가 가는 건지 몰랐어. 와! <laughs> 나 44443이야. 한 명 탈락. 되겠지, 되겠지? 오케이, 구원 좋고. 와, 구원 때문에 살았다 드레이븐. 잘 가라 친구야. 자, 막판이다. 와, 이 6귀족이구나 지금. 과연 귀족덱 이길 수 있을 것인지. 6귀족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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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야, 차, 호로홍 착항. 야! 체력사에서 1등! <laughs>